가을에도 또 너무 지금 이때죠, 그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뿐인가요? 야경은 또 어떻습니까? 그죠? 뭐 파리 야경 저리 가랍니다, 솔직히. 저, 저 파리 가봤거든요. 별로더라고. 근데 또 우리, 우리 기억 속의 진주성은 아마 이런 모습 아닌가요? 잔디밭. 그죠? 비움의, 비움의 미학이랍니다. 비움의 미학. 대단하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거의 어쩌면 결론일지 모릅니다. 기억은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살아서 남겨진 자들. 우리가 사, 우리가 내가 아둥바둥 살아남은 게 아니고, 자, 저분들 때문에 우리는 살아남겨졌어요. 살아남겨진 우리들의 의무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될 겁니다. 기억은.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우리 후손들이 우리 진주성 임진 대첩 계사 순위단 해가지고 뭐 제사도 지내고 합니다. 그죠? 추모도 하고. 그런데 최근에, 그죠? 진주시에서 의욕적으로 진주 대첩 기념광장 이 조성 사업을 해요. 무려 예산이 우리 장어거리 다 없어졌죠. 그죠? 장어거리. 여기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구백팔십억입니다. 근데 구백팔십억짜리 사업을 하면서 진주 시민들한테 물어보질 않아요. 그리고 이름이 뭐라고요? 진주 대첩 기념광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역사가 진주 대첩뿐입니까? 그래서 저는 형평운동 기념사업회 운영위원장이라 했죠. 이 년 동안, 이 년간 형평운동 기념탑 이전 문제 때문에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결론적으로 그럼 발굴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발굴을 핑계로 우리가 임시 이전, 제가 임시 이야기했죠. 임시라는 두 글자를 붙이는데도 몇 개월이 걸렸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예술회관 쪽으로 옮겨져 있죠. 그죠? 그리고 실제로 발굴해보니까 대박 사건이 나죠. 진주 성벽이 다 나온 거예요. 지금은 거의 이제 마무리 중인데, 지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그죠? 이거 진짜 우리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발굴 현장을 그대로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주성을 제대로 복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진주성을 복원할 때 다들 그냥 외성 복원 여기에만 지금 관심이 있어서 사람들이. 근데 저는 외성뿐만 아니고 지금 발굴하고 있는 외성뿐만 아니고 사실 외성은 온전하게 복원할 수가 없어요. 아까 터미널까지 장대동 어린이 놀이터까지 다 진주성 외성인데 기업은행까지 그거 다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성을 복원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까 진주성도 지도, 그림 지도 있죠? 그게 몇 개 있다고 그랬어요? 열아홉 개. 훌륭하십니다.
아, 오늘 상품이 없네. 아. 그래가지고 그 건물 이름 하나 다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 제 은사님께서 중심이 되어가지고 이거 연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건물이 이름이 뭔지 용도가 뭔지 이런 거 다 일일이. 그러면 중요한 건물들은 적어도 내성에 복원을 해가지고 거기에 하다못해 우리 기념품 가게점이나 또 주막이나 이런 거 만들어 나간 업성 있죠. 사람들이 끊임없이 왔다 갔다 거기에 즐기고 놀고를 해야 됩니다. 전부 다 비워두고 내성도 비우고 외성도 비우고 뭐 어쩌자는 겁니까? 귀신의 집입니까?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사실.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욕심을 내서 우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를 해, 추진을 해야 된다. 진주성이 가지고 있는 입지 조건도 정말 특이한 게 특이하거든요. 그 다음에 진주대첩 기념광장 그랬잖아요. 지금 진주시에서 하고자 하는 게 제가 진주성 전투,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이게 바뀌, 바꿨거든 제가. 근데 어, 저장이 안 됐네. 진주대첩만인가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우리가 진정으로 기억해야 될 거는 진주대첩뿐만이 아니고 오히려 이 차 진주성 전투가 아닐까요? 그 칠만 민간군의 희생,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역사를 기억할 것이냐. 그죠? 그리고 이 차 진주성 전투는 제가 그랬죠. 오히려 진주성을 지킨 사람들이 진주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외지 사람들, 전라도 사람들, 충청도 사람들이라고. 이거는 우리 역사가 지역 갈등의 역사가 아니라 사회 통합의 역사를 실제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이거는 지금 우리 현대사회에서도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역사도시 진주에 어울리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주정신, 우리가 자랑하는 진주정신을 제대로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진주성 보존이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진주대첩 광장이 아니라 진주 역사광장해야 한다. 이런 걸 주장을 하면서 나름 대안으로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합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걸 테마별로, 그죠? 반외세 호국마당, 반봉건 개혁마당, 교육인권마당, 평화미래마당 이렇게 나누고요. 그 안에 키워드로, 자, 아, 주요 사건 진주대첩, 항일 의병투쟁, 삼일운동, 진주농민항쟁, 소년운동, 학교 설립운동, 형평운동, 연지사정 복원 해가지고 키워드를 이렇게, 자, 지역통합 보내줬죠. 주권수호, 기생결연들 참여했죠. 불의에 대한 저항개혁이죠. 소년운동 발산지 교육도시, 그 다음에 인권운동, 그 다음에 연지사정 우리가 문화재를 지금 빼앗아갔잖아요. 일본에서 약탈해 갔잖아요. 그걸 이제 복원이라도 해서 돌려받으면 제일 좋고, 돌려받아서 화해 협력, 평화의 메시지로 정말 우리가 그 타종 행사도 하고 그럴 때마다 평화를 생각하는 그런 어떤 그 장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 이런 결론을 내리면서 제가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어, 한 이박 삼 일, 삼박 사일도 하시겠죠? 네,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갑자기 thank you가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혹시 질문 없으시죠? 네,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래도 오늘 이것만 질문해야겠다 혹시 있으실까요? 네. <laughs> 아, 선생님 혼자 더우시죠, 지금?
예.
네, 약 때문입니다. <laughs>